자, 오른쪽 그림은 0부터 1까지에서 정의된 함수 fx의 그래프랍니다. 자, 함수 fx의 역함수를 gx라고 했을 때 다음 정적분의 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. 자, 근데 보시면은 함수 fx를 정적분하고 있고요. 그것의 역함수도 정적분을 하고 있어요. 그러고 더하고 있단 말이야. 자, 다시 한 번 더 함수 fx의 정적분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또 그것의 역함수도 정적분을 하고 있습니다. 그걸 지금 더하고 있다는 거죠. 거기다가 자, x에다가 1을 한번 넣어볼게요. 자, x에다 1 넣으면 얼마 나오냐면은 무리수 2 나오죠. 그게 여기 적혀 있습니다. 이번 x에다가 0을 넣어보시게 되면은 얼마 나오냐면은 여기다 0 넣기 때문에 0 되겠죠. 그게 또 여기에 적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100% 이 유형이다라는 거고, 이 유형의 풀이법은 윗끝끼리 곱하고 아래끝끼리 곱한 다음에 빼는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곱하면 무리수 2, 이렇게 곱하면 0, 빼면 2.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무리수 2가 돼버립니다. 자, 왜 이렇게 풀 수 있느냐라는 것을 설명을 드리려면은 또 설명이 또 한참 또 길어지게 되겠죠. 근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왜 이렇게 풀 수 있느냐에 대한 설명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시험을 임하는 자세에서는 무엇보다 유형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. 그리고 그 유형의 풀이법을 정확하게 기억을 해서 문제에 적용시켜서 답을 얼마나 빠르게 끌어낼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하겠다라는 거예요. 자, 다시 한 번 더 fx를 정적분하고 있고 그것의 역함수도 같이 정적분해서 더하고 있습니다. 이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위에 것끼리 곱하고 밑에 것끼리 곱한 다음에 빼면 답 나온다 하실 수 있는데, 좀 더 정확하게 하려면은 얘를 넣었을 때 얘가 나오고 얘를 넣었을 때 얘가 나오면 100%다. 위에 것끼리 곱하고 밑에 것끼리 곱해서 뺀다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풀이법을 물론 이해하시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다시 한번 더 유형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고 그 유형의 풀이법을 기억을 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문제를 마무리하시는 게 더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